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르골 음악학교 교장 황규섭입니다. 오르골은 태엽을 감으면은 소리가 나잖아요. 근데 이 책은 책을 넘기는 순간 음악이 시작된다. 캐릭터들은 제 주위에 있는 아이들, 그리고 어른들, 제 친구들, 그리고 제 아이 이름이 선율이에요. 선율이고 또 음악을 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안상이라는 아내 역할도 제 아내와 많이 비슷하고 이름도 비슷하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제 주위에 제가 가장 잘 아는 걸 찾은 거죠. 크레인 기사가 나오거든요. 근데 크레인 기사의 역할은 그 아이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잠깐씩 나타나서 아이들 도와주거나 흩어진 유리 조각들을 주워서 하늘에 이렇게 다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장면을 쓸 때 세월호 아이들을 많이 떠올렸어요. 사실 오르골 아이들하고 굉장히 비슷하거든요. 잊어서는 안 되겠다. 어떻게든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아이들로 상징되는 그 유리 조각들, 이것들 하나하나 주워 모아서 크레인 기사한테 하늘에 달게 한 거죠. 저는 크레인 기사예요. 왜냐하면은 애들이 위험에 처하잖아요. 어떤 위험에. 그건 제가 만든 거지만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제가 걱정을 해요. 내가 어떻게 해서든 이 안에 들어가서 애들 도와줘야 되겠다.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누구를 시켜서라도 들어가야 되는데 누구를 시키냐? 바로 크레인 기사를 시켰죠, 제가. 또 아이들이 위험에 처하면 잠깐 나타나잖아요. 나타나서 뭐하니? 왜 그러니? 묻잖아요. 그리고 해결해주고. 이게 바로 제 역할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합니다. 소리를 텍스트로 옮기는 거. 바이올린 소리는 어떻게 내야지? 뭐 트럼펫, 팀파니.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면은 아기 고양이의 분홍 발바닥, 무당벌레의 속날개, 얼룩말의 뭐 입김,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 그렇게 쓰다 보니까 교장이 시인 같았어요. <laughs> 수많은 아이들 굉장히 좋아했어요. 제가 애정을 가지고. 그런데 이제 이 아이들이 제 손을 떠났습니다. 독자의 손으로 갔고, 그래서 이제 모든 이 아이들은 독자의 아이들이 됐는데, 이 아이들, 제가 사랑했던 것만큼, 제가 애정을 쏟아 부었던 만큼 이 아이들 사랑해달라.